우와, 이거 좀 실화냐?
근데 여기가 나뭇잎이 많아서 가을에
한 시간 만나기로 했거든. 근데
가요, 가.
낙엽 지면 정말
나는 못 찍는다.
한 시간 만나 점심 먹고
예쁘겠는데.
어차피
그 형님 저 아들 있잖아.
와, 이, 저기 저거 봐.
자기가 찍어.
오동나무 저거 큰 것 봐.
그 식당에서 시켜간다니까.
이야, 오, 예.
길이 너무 예쁜데?
정말 진짜.
그러게 말이야.
근데 여, 이게 가을에 나.
자,
방송하지 말라 그랬지.
아니, 내가 구경 잘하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나는 말문 쪽에 가다가 한번 뵙겠고 동네 어버이날 잔치하고 공사 하나 내갖고 수발하게 욕받았고 조금 젊을 때
도도도도도도도. 재밌는 드라이브가 시작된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이장이 그 한 바퀴 놀다 갔다 오는 봉고차.
이쪽 길은 큰어머님 처음 오시는 거죠?
네, 드라이브길을 즐기세요.
요즘 처음 황매산 처음.
예. 얼굴이에요?
저기 있잖아.
어, 여기 있다, 진짜.
내일 내일 일찍 가려면은 일찍 가려면 지리산으로 해가지고 넘어가면은 진짜 좀 급하다.
대박. 도도도도도도도.
천천히 가라. 급등계 세다 급커버리지.
와,
여기야 뭘 아무것도 아니지.
야,
이게 왜 먹자 이라.
저거 줘봐라. 저렇게 꼭대기 보이지 않냐?
캠핑카는 못 올라오겠네.
그게.
이 정도면 올라와.
천천히 가, 천천히. 급하게 마.
네. 천천히 가겠습니다.
길이 참 이쁘네.
근데 아까 그, 그, 그것보다 훨씬 편한데 운전이.
그거보다는 저 차가 길이.
예.
훨씬 좋은데.
훨씬 좋아요, 훨씬.
저 밑에가 이보다 더 넓어.
아, 더 천천히.
와.
차가 안 다녔는데 아예.
이걸 걸으니까 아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여기는 안 가는 게 낫겠는데
안 다녔어.
안 가면 어디로 갈 거야?
걸어가자.
바꿔야 할 거야? 들어 돌릴 거야?
이거 어떻게 여기서 돌려야지.
여기서 돌릴 수 있잖아.
어디로 돌려?
여기 좀 넓던데 옆에?
여기 돌려.
그냥 가.
어?
그냥 가. <laughs> 그냥 가.
아빠.
<laughs> 야, 우리 진짜 진정한 노지인데.
여기 진짜 형부
아. 어?
이거 완전히 나무 심어놓은 거야?
이건 낭떠러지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낭떠러지 아니야.
다 산나 산대버렸다. 없어져 버렸다.
와우.
여기는 저 문구가 지금 나무 심지 마라 그래.
야.
이쪽에 안 심으면 돼, 이거.
아니야, 이거 보고 문구 씨가 심으면 되잖아.
아니, 그건 저거고, 그건 오가피고.
그럼 남 문구 씨가 심으면 돼.
그건
너무 재밌.
요즘 가지고 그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여기 사륜이 아니야.
아니, 아니, 집사람이 이런 걸 좋아하는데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 저기 올라갈 수 있냐고.
아, 이거 올라가는 거 다 왔는데 저기 있네.
이거 사륜이 아니잖아. 오.
진짜 대박이다, 여기.
나무 많이 자라긴 자랐다. 많이 못 졌다.
세상에나.
이게 많이 안 왔다.
지금 산꼭대기를 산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서 심장이 쫄깃쫄깃.
오.
밑에 세차 잘한다. 흙 묻은 거 다 긁어주고.
오.
세상에나 마상에나.
안전벨트
저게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서 잘 보이는데 여기서 좀 보이나 보다.
더 올라가. 아니, 아니.
어, 조금 가면 다 돼.
네, 다 돼요?
여기 또 세면이 있잖아, 봐.
아니 나무 내가 들어야 되지 않아? 이거
이거
아, 괜찮아.
나무 이거
좀 치워줘.
그거 나무 가지고는 괜찮아.
칠 아유
이건 괜찮아. 이건 이 정도면.
많이 있어서.
당신 차야? 아니.
긁혀 이거 이거 봐 완전히 긁히는데 아이고
이거는 숨을 안 주는 거야, 이런 거는.
<laughs>
내 차 아니야.
천천히 가.
네. <laughs>
여기 풀이 있는 것 같아도 이게 낭떠러지야.
맨날 가서 보자 안 돼.
좋아, 좋아. <laughs> 아우, 여행.
당신같이 후미 쓰는 사람은 많거지만.
어.
어, 여기는 괜찮네.
와.
어머니, 여, 여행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응, 응.
네, 여행을.
그래, 잘 봐.
네.
됐어, 왔어, 왔어.
여기는 서야 될 것 같아.
뭘 서?
아니, 보려고.
여기
우와!
우와, 여기야, 여기, 여기 바로.
여기 서야 될 것 같아.
여기 잠깐 세워서 보자.
오시는 거
아니, 서울 가서 봐.
스탑.
저 가서 보면
여기가 난코스야.
여기 됐어, 됐어, 여기 경.
여기가 난코스래, 형부.
응, 저기야.
아니, 저기 경치 좋은데, 여기.
여기가 난코스니까.
여기 서오라고?
어, 여기 잠깐 세워봐요. 경치 좋잖아, 여기.
갔다 와.
저기 가면,
이거 봐, 전화까지 오고.
에휴.
아니, 본다고.
난리 났잖아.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어, 힌두아.
저기 가면 더 잘 보여.
우와, 우리 시대 진정한 노지에 왔어.
우와! 여기 봐.
이거 봐. 우리 시대, 여기나.
여기, 근데 여기는 캠핑장은 못하겠다. 너무 경사가 너무 져가지고.
알프스도 알프스 완전 여기. 근데 여긴 괜찮은데 여기가 땅이면은 진짜?
어, 아까 땀 흘리잖아.
경치가 장난 아니잖아.
바로 틀어주는 거야, 화면을 또. 이 화면을 틀어주는 거지.
이야, 거의 뭐.
아이, 그 말음이 그냥.
세상에.
잘 보고 가. 한 바퀴 빠지면 끌어낼 수가 없어. 이걸 가운데 있는 불이 중앙으로만 가면 돼.
와우.
진짜 익스트림이다.
요 밑에는 편해. 요 밑에는 편하다고. 밑에 여기는. 근데 여기는 우리가 학교 다니고 갈 때 소미결이 이리 왔거든.
오.
우와, 여기 산 보인다, 산.
저 산소, 산소가 다르게 산소 여기 있었어. 저 이렇게. 날씨가 상당히
세상.
물 있나?
물?
응.
내가 따줄게. 손목이 아빠 안 좋아서 그래.